쓰기로 했을 때 기억나?
아니.
빡세겠다.
우린 왜 항상 시간이 없을까, 얘들아?
우리 처음에 에세이집 쓰기로 마음 먹었을 때 기억나?
응. 라원 계획서 쓰다가 보리가 하재서.
질문 다시 해주시겠어요?
우리 에세이 처음 쓰기로 했을 때 기억나?
아니. 아, 그니까 상황은 기억이 안 나는데, 우리 에세이집 다른 데서 쓴 에세이집 읽어보고, 아, 이런 거 오래 해보면 좋지 않을까 하고서 활동 계획서에 넣는 걸로 시작했던 기억이 나요.
이걸 보면서 처음 생각했던 거거든요. 우리도 뭔가 에세이집을 써보면 좋겠다. 왜냐면 청년협동조합도 어쨌든 뭔가 모임의 형태로 이렇게 있었던 사람들이 글을 쓴 거였으니까 우리도 틴테이블이라는 모임 안에 있는 사람들이 같이 글을 써서 책을 한 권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시작을 했던 건데,
아니, 근데 그때 내가 하자고 했었는데 그거 듣고 어땠어?
빡세겠다.
왜 항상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시간이 너무 없어.
반도 못 쓴 상황이고, 그리고 그조차도 퇴고라든지 여러 가지 수정을 하나도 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린 에세이만 쓰는 게 아니잖아?
꽤나 막막하네요.
우린 왜 항상 시간이 없을까, 얘들아?
그냥 처음에는 사실 아무 생각도 안 들었고, 당장 써야 한다든지 그런 게 아니라 해보자 정도여갖고, 뭐 엄청 흥미가 막 이렇게 달하거나 실감이 나거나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지금 실감하고 있죠, 근데 이제 쓰면서.
어떤데요, 실감하니까?
<laughs> 실감하니까 쓰는 게 좀 어렵긴 한데, 근데 나는 살면서 에세이를 되게 많이 써봤었는데 그중에서 그래도 재밌게 쓰고 있는 편에 속하는 것 같아.
처음 만났을 땐가?
응.
그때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뭐 이런저런 거 많이 하나 보다. 만 생각했지?
그때도 아마 우리가 에세이 왜 하고 싶냐고 물어봤었잖아. 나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언니가 <laughs> 얘기했었거든.
맞아. 근데 정리가 안 됐어. <laughs> 제가 중간에 합류하게 돼서 약간 영광이긴 너무 영광인데 이제 어떻게 그걸 써야 될지 감이 전혀 안 잡힌 상태였는데 대면으로 미니랑 같이 멘토링을 받고 왔는데 이제 멘토링을 받으니까 어떤 취지에서 이 에세이를 쓰는 거고 어떤 방향성인지 그걸 정확히 알게 돼서
그 참고도서 이렇게 그리면서 써줘가지고.
일단은 자퇴를 고민하는 친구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에세이가 됐으면 좋겠다.
미니가 회의하는 도중에 유튜브로는 담아낼 수 없는 좀 더 깊은 얘기를 에세이집에 담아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말이 진짜 딱 맞는 것 같아. 어쨌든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정해서 계속 뭔가 영상을 만들고 열심히 하고는 있지만 거기에 다 못 담아내는 것들에 대한 갈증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와, 날씨 미쳤다. 대박.
돌아보고 아, 앞에.